드디어 찍고 정상.
왔소이다.
정상.
드디어.
그래, 정상.
곰이 하늘을 향해 배를 내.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뽀도독 뽀도독.
백설기야, 백설기. 야, 드디어 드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1164m야. 우리 집이 이게
아, 너무 힘들어.
내가 여기 오려고.
되게 높은 거야. 근데 우리 집이 워낙에 700이 넘은 데서 출발해갖고.
오, 그래? 와서 보니까 천상에 진짜 허언이라고 했는데 꽃은 없지만 이 눈꽃이 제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나뭇가지에 소복히 내려앉은 새하얀 눈꽃. 언 몸을 녹여줄 커피 한 잔이 생각납니다.
엄마 아이스로?
나 아이스 줘.
커피가.
이거 뭐예요?
아이스 커피 만들고 있어요.
뜨거운 걸 잘 못 마셔서.
오.
무공해 얼음 슬러시로 만든 아이스 커피. 맛은 어떨까요?
아, 근데 시원한데 너무 춥다. 응.
공해도 없지. 그냥 응, 옆에 있는 거 그냥 주워다가.
약간 슬러시 느낌으로.
우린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새하얀 눈 구경에 신이 난 네 여자.
야, 야, 너무 힘들어. 응? 나이가 들면 애가 된다고. 노는 데는 어른 애 없어요.
그러니까 얘 얼음.
야, 여기다 올려.
야, 잘 올려, 잘 올려. 떨어지면 큰일 나.
살짝.
그렇지. 야, 됐다.
아니, 눈을 두 개씩 해?
8.
그래, 맞아.
8.
매운 이유가 그거야.
됐다. 완성!
모두 동심으로 돌아가게 만드는.